만 깨면 됩니다.
예, 그리고 임요환 선수는 미네랄 멀티도 있기 때문에 야, 정면 지역 조여져 있고 마지막 하나 남은 미네랄 멀티가 곧 있으면 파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임요환 선수 철저하게 병력들을 계속 분산 운영하고 있어 넥서스 깰 만큼만 하고 나머지 전부 중앙에 집중시켜놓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포인트를 누적시켰기 때문에 윤용태 선수가 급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이제 자원줄의 문제가 아니라 임요환은 병력 이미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예, 또 입구저 꼼꼼하게 막아주면서 리콜 없이는 이 병력이 지금 병력이 뭉쳤죠. 리콜 한번 하겠다는 겁니다.
네. 자, 어느 쪽으로? 자, 앞마당에 봉쇄됐기 때문에 리콜을 통해서라도 병력을 이동시켜야 되거든요.
자, 지금 공격 한번 받으면서 진열이 흐트러졌거든요.
네.
예, 리콜로 미네랄 멀티 한번 깰 생각인 것 같은데요.
자, 미네랄 멀티 쪽입니까?
아, 일단 이걸 깬다 하더라도
바로 앞마당 쪽에 병력 잔뜩 있어요. 임요환의 병력이요. 본진으로 가면
자, 본진으로 가면 고스트!
고스트! 고스트 따라가, 고스트 따라가, 고스트 따라가!
야!
고스트 락다운! 본진 고스트 락다운!
야, 참 딱 한 개 생산했었는데 흘러왔네요.
아, 예술입니다! 야, 네! 아, 네!
<laughs>
이걸 써먹는군요. 바로 이것 때문에 일찌감치 먹었어요.
그렇습니다.
역시 임요환입니다. 야,
나올 수밖에
예.
네!
없어요.
예, 정말 너무나도 깜찍한, 예, 임요환 선수 입장에서는 깜찍한 고스트한기였습니다.
네! 이제 진짜 맞다 주의한 말씀대로 나올 수밖에 없죠. 어떡하는 얘기입니까?
네.
갑자기 고스트 한 방을 어떻게 알았겠어요?
녹아요. 업그레이드의 차이 절대로 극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자, 이렇게 고스트를 락다운해서 마지막 필살의 리콜까지 저지당하면 윤용태 선수 의욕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이제 6시도 깨졌죠. 본진 쪽에 갇혔거든요. 자원 말랐습니다. 병력도 없고. 이제 CH가 나올 것 같습니다. 완벽한 전투 이후에 임요환 선수 본진 입성 체제.
GG.
아, 임요환 고스트. 정말 임요환의 경기는 뭔가 포인트가 있습니다. 뭔가 있어요. 임요환이 그리는 그대로 감독 임요환, 주연 임요환, 촬영 임요환, 제작 임요환, 모든 게 임요환이에요. 야, 네.
아, 예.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기쁨의 표출이죠. 아, 이거 임요환 선수.
스테어스, 네.
예, 프로토스전에서 화끈한 고스트의 락다운까지 본인이 보여주고 싶은 화면을 마지막에 못 보여줄 수도 있었는데, 아, 이렇게 아비터가 딱 기적으로 가졌습니다.
네. 네, 대한민국 공군 에이스가 왜 필요한지, 임요환이 공군 에이스의 어떤 인물